반갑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고 성전을 새롭게 하고 예배를 드리고 유월절을 준비하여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게 됩니다. 특히 망해버린 북이스라엘 사람들까지 초대하여 전국적인 유월절을 준비했던 것이죠. 출애굽기 십이 장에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출애굽한 그 달을 첫 달 정월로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키고 일월 십오일부터 칠 일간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도록 했었죠. 유월절과 무교절은 출애굽, 즉 구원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유월절, 무교절을 제대로 지켰다는 기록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 때 와서 이 중요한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특히 분열왕국 이후 유월절을 지켰다는 기록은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그 후에 요아스 시대, 훗날 포로에서 돌아와서 유월절을 지켰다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유월절과 무교절은 연이어 지키는 것으로 통상 무교절이라 하기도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고 매우 큰 모임이 된 것은 북이스라엘에 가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자는 호소에 비웃고 조롱한 이들이 있었지만 십팔 절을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들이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입니다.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이십구 장에서의 정화와는 구별되는 점들이 있습니다. 이십구 장은 히스기야 왕의 주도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십사 절은 무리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는 정화였습니다. 히스기야의 부친이었던 아하스 왕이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 산당 등을 세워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을 오늘 본문의 무리들, 백성들이 정화했던 것입니다. 무리들이 예루살렘을 정화한 후에 이월 십사일에 유월절 양을 잡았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왜 무슨 이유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했을까요? 현대인 번역으로 보자면 자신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한 것을 부끄럽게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예루살렘을 정화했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의 부끄러운 것으로 보입니다.
여하튼 스스로 성결하게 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그런데 백성들 중에도 성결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거룩한 규례를 어겼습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하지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을 위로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습니다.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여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습니다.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 같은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습니다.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습니다. 와, 이런 예배, 이런 기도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남북이 갈리고 북은 이스라엘에 멸망당했는데 얼마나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을지. 한 주간의 무교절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세월이 있는데 유월절, 무교절 연이어 한 주간 더 축제를 했으니 그 감격은 엄청났을 것 같습니다. 히스기야 왕, 레위인, 백성들, 제사장 다 자원하여 정화하고 정결케 하였던 것이고 유월절과 무교절 또한 자원하여 참여하고 헌신하였던 풍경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 역시 그런 풍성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